오늘 영상은 오디오 테스트인 관계로 볼륨이 왔다갔다 할 수 있으니 이어폰, 헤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볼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살짝 감기 기운 때문인지 코맹맹이 소리까지 추가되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, 디셈버입니다. 오즈모 포켓을 사용한 지 벌써 한 3, 4개월이 지났는데요. 이래저래 사용하면서 다양하게 잘 사용해 오고 있는데요. 다만 오즈모 포켓으로만 촬영을 할 때 오디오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는데요. 뭔가 전자가 낀 소리? 뭐 아무튼 설명하기는 좀 힘들지만 듣기에 그렇게 불편하다고 하긴 그렇지만 그렇다고 신경이 아예 안 쓰이는 것도 아닌 애매한 위치의 오디오 퀄리티인데요. 그렇다고 못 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사용은 할 수 있습니다. 처음 제품을 구매하고 언박싱을 하고 제가 리뷰 영상으로 테스트를 이것저것 할 당시에 DJI에서 나온 제품이 아닌 구글이랑 고프로에서 나온 3.5mm 어댑터를 사용했었는데요. 결과는 안 됐었죠. DJI에서 정품 3.5 아답터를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요. 배송은 한 2주 조금 안 되게 걸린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정품 3.5mm 아답터 사용해보고 오디오 성능이 향상되는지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박싱. 패킹 잘 됐다는 receipt이고요. 되게 심플한 패킹이네요. 이거 울란지에서 나온 제품이랑 똑같은 패키지 <laughs> 정품인데 포장이 되게 심플합니다. 이러고 39불이나 받아요. 거기다가 배송비가 15불 해서 39불이지만 54불에 샀습니다. 사용설명서 있는데 뭐 한국어가 있기는 하네요. 이렇게 생겼네요. 제가 지난번에 이 액세서리도 리뷰를 했었는데요. 이걸 사면서 가장 기대했던 거는 오디오 녹음도 되면서 같이 충전까지 되는 거를 좀 기대했었는데요. 한번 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. 일단 오즈모 포켓에 장착을 하고, 일단 이 상태에서 로드 샷건 마이크인데요. 한번 껴볼게요. 장착을 하면 안타깝게도 액세서리 이용해가지고는 안됩니다. 기본 오디오 소리 테스트 중입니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기본 오디오 소리 테스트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기본 오디오 테스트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마이크 자동 오즈모 포켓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로드 마이크 꽂고 자동 마이크 테스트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
낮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낮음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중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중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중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높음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높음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실내에서 마이크 테스트 한 번 더. 오즈모 포켓 소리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지금 자동이에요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자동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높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지막으로 높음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차 안에서 오즈모 포켓에 마이크를 낀 상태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오즈모 포켓 자체 소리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집에 돌아왔는데요. 일단은 다 좋은데 로드 마이크가 조금 문제가 있어요. 이게 접촉 불량인지 아니면은 로드 마이크 조금 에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꾸 전파 끼는 소리랑 지직지직 하는 게 좀 소리가 나가지고 사용하지 못하는 영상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거의 한 몇 시간 찍었는데 거의 다 날렸어요. 잠깐만, 빼서 자동. 일단은 혹시나 다른 걸로 될까 싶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단 지금 들으시는 게 줌 H5입니다. 어떤 상태인지 찍어드릴게요. 보시면 줌 H5에다가 로드 케이블을 사용해서 이렇게 연결하니까 이렇게 소리가 들어갑니다. 마이크 보이시죠? 그래서 로드 마이크 외에도 다른 걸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. 정확한 비교 영상을 좀 찍어드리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정확하게는 못 찍은 것 같지만 어쨌든 몇 가지 샘플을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이렇게도 사용 가능하다는 거. 오즈모 포켓 정품 3.5mm 아답터만 있으면 뭐 이것저것 다 연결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이 녀석은 꼭 구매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. 그래서 우선순위로 만약에 놓는다면 와이드 렌즈보다도 이 녀석이 더 시급한 것 같아요. 엄청나게 차이가 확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듣기 좀 깔끔하게 바뀐 것 같아요, 소리가.
이게 지금 줌 마이크를 낀 상태예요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똑같은 상황에서 줌 마이크를 빼고 자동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오즈모 포켓 소리랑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 소리랑 좀 많이 달라요. 그래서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건 강추요. 대신에 지금은 DJI 홈페이지에서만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는 뭐 다른 판매처가 생기지 않으면 DJI에서 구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